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코인베이스 글로벌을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코인베이스 글로벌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EU의 관세 협상 타결이 전반적인 증시의 견인차 역할을 하며 또다시 뉴욕 증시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요. 그럼에도 이번 주 다양한 빅 이슈들이 몰려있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일부 차익실현 매물이 출회하며 조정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금일 미국 증시에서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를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최근 S&P 500과 나스닥이 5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가장 큰 재료는 미국과 EU 간의 무역 합의로 15% 관세 도입과 6천억 달러 투자 발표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는 굵직한 이벤트가 몰려있어 시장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FOMC 금리 결정과 7월 고용지표, PCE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대형 기술주 실적 발표 등이 줄을 잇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있게 지켜볼 종목은 실적 발표를 앞둔 애플과 거래량과 이슈가 풍부한 테슬라, AI 수요를 기반으로 상승세를 보이는 엔비디아가 있겠고, 오픈 AI, 코파일럿 등 AI 도입의 중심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금리 민감성이 낮고 리스크 방어가 가능한 JP모건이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단기 트레이더는 실적 발표에 따른 변동성에 대응하고 스윙 투자자는 금리와 관세 흐름을 반영한 유연한 포지션 설정이 필요합니다. 장기 투자자는 AI 모멘텀과 산업순환에 주목해 분산과 방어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글로벌은 가상화폐를 탐색하고 매매할 수 있는 거래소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현물과 선물 외에도 다양한 투자 방식이 있고 회사 자체적인 마켓메이커, 자산관리자, 헤지펀드, 은행, 자산 플랫폼, 투자 자문 및 결제 플랫폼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코인베이스 글로벌의 실적 발표일이 7월 31일, 앞으로 3일 정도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적 발표를 앞두고 차익실현 매물이 일부 출회를 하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으나 현 라인에서는 지금 지지를 받아주면서 관망세로 접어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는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상당히 좋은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그러냐면 최근 미국에서 가상자산 3법이 통과가 되면서 암호화폐, 즉 가상자산에 대한 우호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졌죠. 그와 함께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이 거래량이 나왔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상당히 많은 수수료 이익이 발생됐다는 얘기거든요. 한번 거래할 때마다 살 때와 팔 때마다 이 거래 수수료가 발생이 되는데 이 거래 수수료가 죄다 거래소의 수익으로 다 잡혔을 겁니다. 따라서 지난 분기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따라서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이번 실적 발표와 함께 치고 올라갈 경우에는 직전 고점 라인 돌파와 함께 500달러 선까지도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대하는 실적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적 개선은 됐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실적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소폭 하락의 가능성도 있겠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 라인에서 1차 지지라인 역할을 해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이 지지라인에서 버틸 경우에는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 구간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이 라인에서 버티지 못하고 밀릴 경우에는 다시 한번 250달러 선까지 밀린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만약 이 라인까지 밀렸다 할 경우에는 매우 적극적인 진입 타점이 되겠는데요. 250달러 선에서 버티는 흐름이 나온다. 이럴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진입한 이후 1차 목표가 라인 340달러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 맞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가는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럴 경우에는 이 라인쯤에서 다시 한번 재매수 혹은 신규 진입 타점 잡고 이 라인 돌파와 함께 절반 정리, 그리고 나머지 물량 끌고 가면서 직전 고점 라인인 400달러 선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는 전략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대응하기가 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한 투자 전략과 수익 극대화 전략을 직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코인베이스 글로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